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게 도대체 뭔가요? 여기 스탠퍼드 대학생은 자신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이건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스탠퍼드 대학생은 무슨 일을 겪었을까요? 저는 제시카라고 하고 스탠퍼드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면서 국제교류와 문화 연구를 목적으로 하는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동아리에 소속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동아리에서는 다양한 국적과 배경을 가진 친구들과 함께 활동하고 있는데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교류하는 시간이 참 의미 있고 보람차다고 느끼고 있어요. 저 스스로도 주도적이고 합리적인 성격이라 이러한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갈등을 조율하거나 의견을 조정하는 역할을 맡곤 합니다. 동아리에는 일본인 학생들도 몇 명 있는데 그 중에서 타케시라는 친구가 유독 강렬한 인상을 주는 편입니다. 그는 경제학과를 전공하고 있으며 목소리가 크고 자존심이 강해서 자신이 옳다고 믿는 주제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단호하게 의견을 주장합니다. 타케시와 함께 다니는 유타와 켄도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그들 셋은 일본의 문화와 장점을 강조하며 동아리 활동에서 자신들의 입장을 강하게 주장하곤 했습니다. 얼마 전 동아리 내에서 다가오는 방학을 맞아 단체 여행을 기획하자는 의견이 나왔어요. 처음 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만 해도 모든 동아리원이 설렘을 감추지 못한 채 세계 여러 나라를 떠올리며 각자 가고 싶은 곳을 자유롭게 제안했습니다. 누군가는 유럽의 고성들을 돌며 역사적 아름다움을 느끼고 싶다고 했고 또 다른 친구는 동남아시아의 따뜻한 해변에서 여유를 즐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분위기는 화기애애했고 저 또한 어디로든 함께 떠날 생각에 마음이 들떴습니다. 그러나 점차 논의가 구체화되면서 선택의 무게가 서서히 다가왔어요. 각자의 관심사와 여건이 다르다 보니 우리가 한 곳으로 의견을 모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타케시와 그의 친구들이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일본이야말로 우리의 여행지로 가장 이상적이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일본은 아시아에서 독보적으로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나라이고 누구든 가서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이라며 일본의 다양한 매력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특히 타케시는 일본의 전통 문화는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수준이다. 우리가 그런 유산을 동아리원들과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기회가 될 것 이라고 말하며 단지 여행지를 고르는 것 이상으로 이 계획에 진심을 쏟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그 열정은 순수해 보이기도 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일종의 신뢰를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여행이 최종 결정되고 난 뒤 예상치 못한 반대의 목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몇몇 동아리원들은 가족이나 지인들로부터 방사능 오염수 문제와 일본 여행의 안전성에 대한 우려를 들었다고 털어놓았어요. 그들은 처음에는 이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지만 점점 더 많은 이야기를 접하면서 불안한 마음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한 친구는 우리 가족은 내가 일본에 가는 것 자체를 반대해요. 거기는 아직도 방사능의 위험이 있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라고 말하며 걱정을 드러냈고 또 다른 친구는 일본의 관광지는 아름답겠지만 요즘 들어 여행에 불편함이 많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라며 조심스럽게 입장을 표했습니다.
이러한 반대 의견이 늘어나면서 동아리 내의 분위기는 처음과는 사뭇 달라졌어요. 일본 여행을 지지했던 친구들 중 일부도 혹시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결정한 건 아닐까? 라며 망설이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타케시와 그의 친구들은 이러한 분위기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들은 일본에 대한 근거 없는 비난에 휘둘리지 말자 며 동아리원들을 설득하려 했지만 반대 의견의 파급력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특히 한 친구가 인터넷에서 본 자료를 공유하며 실제로 방사능 오염에 대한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는 뉴스도 있다 고하자 회의장은 일순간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이 논쟁에 가장 불을 지핀 것은 예상치 못했던 외부 요인이었어요. 바로 하버드 대학 댄스 동아리에서 한국 여행을 다녀왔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였죠. 처음에 이 이야기는 애슐리로부터 들었습니다. 애슐리는 저와 친한 친구로 그녀는 하버드의 댄스 동아리에서 활동하며 다양한 무대를 경험했는데 최근 그 동아리가 단체로 한국을 여행한 후 큰 만족감을 느꼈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하버드 학생들의 한국 여행 소식이 우리 동아리에 퍼지기 시작한 것은 예상보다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특히나 애슐리가 들려준 디테일한 경험들은 동아리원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어요. 하버드 댄스 동아리가 한국을 다녀왔고 그들이 지금까지 가본 여행 중 가장 만족스러웠다고 한다 는 이야기는 마치 불씨처럼 동아리원들의 마음에 퍼져나갔습니다. 그 이야기가 반복해서 공유되면서 동아리원들의 감정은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이 일본 여행을 고집하던 타케시와 그의 친구들에게는 큰 도전으로 다가왔어요. 그들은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동아리원들 사이에서 한국 여행을 지지하는 의견이 점점 커져가는 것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타케시는 동아리 회의실의 조용한 분위기를 깨뜨리듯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단호한 목소리로 일본 여행을 고수해야 한다는 주장을 다시 펼쳤습니다. 그는 자연스럽게 한국을 깎아내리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전환하며 한국은 일본에 비해 문화적 깊이나 세계적인 위상이 부족합니다. 한류가 유행이라고 해도 그건 일시적인 트렌드일 뿐이에요. 전통과 정통성을 가진 일본과 비교할 수는 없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하는 동안 그의 얼굴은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정작 그의 발언을 듣는 동아리원들의 표정은 묘하게 굳어져 갔습니다. 타케시의 친구들인 유타와 켄도 그의 주장에 힘을 실었습니다. 유타는 일본은 안전한 나라예요. 방사능 문제는 과장된 거짓말이고 그런 이야기를 믿는 건 무지한 행동입니다. 라고 말하며 목소리를 높였고 켄은 한국은 일본을 모방하려고 노력하지만 여전히 일본이 더 높은 수준에 있어요. 그게 현실이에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폄하하는 발언으로 자신들의 입장을 정당화하려고 했지만 그때마다 다른 동아리원들의 눈빛은 점점 더 싸늘해져 갔습니다.
회의실 안은 타케시와 그의 친구들의 목소리로 가득 찼지만 정작 그들의 말에 동조하는 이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동아리원들 대부분은 서로 눈치를 보며 말을 아꼈고 몇몇은 불편한 듯 고개를 돌리거나 차가운 표정으로 타케시를 바라보았습니다. 누군가는 타케시의 편협한 시각에 실망한 듯 보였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 발언이 얼마나 부적절한지 생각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한참을 듣고 있던 중동 출신의 한 친구가 마침내 손을 들고 입을 열었습니다. 타케시, 네 의견을 존중하지만 나는 동의하기 어려워. 한국이 문화적 깊이가 부족하다고 말했지만 내가 알고 있는 한국의 전통과 예술은 꽤 인상적이었어. 그리고 지금 한류가 단순히 유행이라고 말하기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있어. 하버드 친구들 얘기도 듣지 않았어? 그의 말은 조용했지만 방 안의 공기를 바꾸기에 충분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동아리원들의 의견은 점차 분명해졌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한국 여행을 선호하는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하버드 학생들의 만족스러운 경험담과 방사능 오염수 문제로 인한 우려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면 타케시와 그의 친구들은 일본 여행이 최선이라는 주장을 굽히지 않으며 마지막까지 고집을 부렸습니다. 동아리 회장은 마지막으로 투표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최종 여행지를 정하기 위해 익명으로 투표하겠습니다. 긴장된 공기 속에서 모든 동아리원이 투표를 마쳤고 결과는 압도적이었습니다. 타케시와 그의 친구들을 제외한 모두가 한국 여행을 지지했던 겁니다. 결정이 발표되자 타케시는 자리에서 일어나 회장에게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이건 공정하지 않아요. 일본 여행은 분명히 더 나은 선택인데 단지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그동안 쌓아온 자부심이 무너지는 듯한 표정이었어요. 유타는 옆에서 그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켄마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다른 동아리원들은 한국 여행이 결정된 것에 안도와 기쁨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정말 흥미로운 여행이 될 것 같아요. 한 친구가 웃으며 말했고 다른 학생들도 각자 한국에서 경험하고 싶은 것들을 이야기하며 들뜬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모두가 새로운 여행지에 대한 기대감에 들떠 있었지만 타케시와 그의 친구들은 끝까지 자리를 지키며 불만스러운 얼굴로 침묵을 지켰습니다. 한국으로 출발하는 날, 저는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인 묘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동아리원들과 함께 공항에 모여 수속을 밟는 동안 모두가 여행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와중에도 타케시와 그의 친구들은 말수가 줄어든 채 마치 침묵으로 항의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특히 타케시는 고개를 돌린 채 창밖을 바라보며 무언가를 깊이 생각하는 것처럼 보였고 유타와 켄도 그를 따라 조용히 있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하자 모든 것은 순식간에 활기와 흥분으로 바뀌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시작된 한국의 깔끔한 시설과 친절한 안내는 우리의 첫인상을 좋게 만들었고 버스를 타고 시내로 이동하는 동안 보인 도시의 풍경은 우리를 완전히 매료시켰습니다. 도착 첫날의 일정은 명동 방문이었는데 버스에서 내려 거리에 발을 디디는 순간 저는 지금까지 보아온 어떤 도시와도 다른 생동감에 압도되었어요.
거리 곳곳에는 사람들로 가득했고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간판 아래에서 각국의 언어가 섞여 들리는 모습은 마치 작은 지구촌에 온 것 같았습니다. 명동은 그야말로 활기로 넘쳐나는 장소였습니다. 동아리원들은 이국적인 분위기에 빠져 연신 휴대전화 카메라를 꺼내들었고 몇몇은 이미 쇼핑 리스트를 꺼내든 채 이곳저곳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곳은 바로 케이팝 팝업 매장이었습니다. 매장 앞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는데 그 줄은 매장 문을 넘어 거리 끝까지 이어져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사람들이 도대체 뭘 사려고 이렇게 기다리는 거야? 켄이 조금 놀란 듯한 표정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한 동아리원이 매장 앞에 안내문을 읽으며 최신 앨범 발매랑 관련된 굿즈를 판대. 저기 보니까 포토카드도 있는 것 같아. 라고 설명하자 켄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어딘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줄을 선 사람들 중 상당수가 일본인 여성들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타케시는 이를 본 순간 처음에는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는 듯 무덤덤한 표정을 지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곁눈으로 그 줄을 보며 조용히 입술을 깨무는 모습을 보니 그가 속으로 무언가를 느끼고 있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결국 그는 작게 한숨을 쉬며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일본 여성들도 한국을 좋아하는구나. 그 말을 들은 유타와 켄도 잠시 말없이 서 있었고 이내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는 기색을 보였어요. 그 순간만큼은 그들도 한국이 가진 문화적 영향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명동거리의 또 다른 매력은 그곳을 오가는 사람들의 스타일과 분위기였습니다. 동아리원들은 점점 커지는 목소리로 서로 감탄을 주고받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멋있어? 옷을 입는 센스도 그렇고 헤어스타일까지 완벽한 것 같아. 한 친구가 감탄하며 말하자 옆에 있던 친구도 고개를 끄덕이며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도 다 연예인처럼 보이잖아. 나도 좀 배워야겠어. 라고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특히 한참 동안 화제가 된 건 명동의 한 카페 앞에서 지나가던 한 남학생과 여학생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거리를 걸을 뿐이었는데도 세련된 옷차림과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주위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었어요. 진짜 놀라운 건 저 사람들이 우리가 한국 드라마에서 보던 그런 완벽한 이미지를 실제로 보여준다는 거야. 라고 한 친구가 말하며 감탄하자 다른 동아리원들도 이구동성으로 그 말을 인정했습니다. 일본인 친구들조차 이 장면 앞에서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켄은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확실히 스타일이 좋아 보이네. 우리가 좀 배워야 할지도 몰라. 그 말에 유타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타케시는 끝까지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지만 그의 굳어진 얼굴은 무언가 복잡한 심정을 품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후 우리는 서울의 곳곳을 탐험하며 다양한 교통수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것은 바로 지하철이었어요. 서울의 지하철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 빠르고 편리하게 연결되었고 정시 운행이라는 강점을 통해 우리를 매 순간 놀라게 했습니다. 지하철을 타는 순간부터 동아리원들의 감탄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 전광판에 실시간으로 표시된다고. 다음 열차가 몇 분 뒤에 오는지도 알려주고 라며 놀란 목소리를 낸 건 이탈리아에서 온 친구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향에서는 이런 정밀한 정보 제공을 본 적이 없다고 말하며 이건 정말 여행자를 위한 천국이야 라고 덧붙였어요. 지하철 플랫폼에서 눈에 띄는 것은 안내 표지판과 역 내 디지털 시스템이었습니다. 각 출구별 목적지가 상세히 표시된 지도, 영어, 중국어, 일본어까지 함께 표기된 안내문, 그리고 각종 편의시설이 모두 직관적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한 프랑스 출신의 동아리원은 이를 보고 여기선 길을 잃을 일이 없을 것 같아. 모든 게 너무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워. 라며 웃었고 그의 말에 다른 동아리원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독일에서 온 친구는 우리나라에도 지하철 시스템이 잘 되어 있지만 이렇게 체계적이고 직관적인 구성은 본 적이 없어. 정말 대단해. 라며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한국의 교통 인프라에 대해 감탄을 쏟아낸 것은 비단 지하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버스를 이용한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의 버스 시스템은 지하철 못지않게 정밀했고 카드 한 장으로 환승이 가능하다는 사실에 동아리원들은 또 한 번 놀랐어요. 특히 우리는 한국의 교통카드로 지하철, 버스, 심지어 택시까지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모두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 카드 한 장으로 도시 전체를 누빌 수 있다니 믿기지 않아. 중동에서 온 친구가 환승 시스템의 효율성에 대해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그는 고향에서는 각각의 교통수단마다 별도의 티켓을 구매해야 한다고 설명하며 이건 정말 전 세계 교통 시스템의 기준이 되어야 해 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행 중 가장 놀라운 순간 중 하나는 동아리원 중 한 명이 길을 잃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동아리원이 그룹과 떨어져 지하철역을 찾지 못하고 헤매기 시작했는데 다들 그의 위치를 확인하려 했지만 당시 신호가 불안정해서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때 한 한국인이 그의 곤란한 표정을 알아차리고 다가와 자세히 상황을 물은 뒤 친절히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는 직접 그를 역까지 데려다 주었고 동아리원에게 환승 방법과 목적지까지 가는 가장 빠른 경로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동아리원들은 그냥 길을 알려주는 정도가 아니라 직접 데려다 주다니 정말 놀랍고 고마워 라며 감동을 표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을 통해 동아리원들은 한국의 교통 인프라와 시스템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회의적인 태도를 보이던 일본인 학생들조차 이를 부정할 수 없었어요. 타케시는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지하철 노선도를 들여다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일본에서도 교통이 잘 되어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런 디지털화와 편리함은 정말 부럽다. 그의 솔직한 발언에 유타와 켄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그들의 태도에서 처음에 고집스러움이 누그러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여행은 매 순간이 새로운 경험의 연속이었지만 그 중에서도 한강에서의 피크닉은 동아리원들에게 가장 따뜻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여행 사흘째 되던 날, 우리는 서울의 여러 명소를 둘러본 후 비교적 여유로운 일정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동아리원들은 근처 마트에서 간단한 음식을 사고 한강공원에 돗자리를 펼쳐 휴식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잔잔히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며 따뜻한 햇살을 느끼던 그 순간은 여행의 분주함을 잠시 내려놓고 서로의 이야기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였어요. 몇몇 친구들은 한국에서 먹은 음식을 이야기하며 웃음을 터뜨렸고 다른 친구들은 휴대전화로 찍은 사진을 공유하며 즐거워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근처에서 산책을 하던 한 노부부가 다가와 유창한 영어로 우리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단체로 모여있는 것을 보고 호기심이 생겨 말을 걸었다고 하셨는데 대화를 나누다 보니 우리가 미국의 대학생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그분들은 한국에 와줘서 정말 고맙다며 미소 지으셨고 한강이 서울에서 얼마나 중요한 공간인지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노부부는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셨어요. 그분들의 손에는 방금 사온 듯한 치킨과 피자가 들려 있었고 우리에게 한국에 여행 와줘서 너무 고마운 마음에 사왔다 고 하셨습니다. 순간 우리는 너무 놀라고 감동하여 어쩔 줄 몰랐고 모두 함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음식을 나눠 먹었습니다. 노부부와 나눈 짧은 대화였지만 그 따뜻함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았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인 학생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타케시와 그의 친구들은 처음에는 약간 불편한 듯 조용히 있더니 결국 한국 사람들은 정말 친절하구나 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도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며 한국이라는 나라를 새롭게 보게 되었다고 솔직히 인정했습니다. 이 대화는 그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하나로 묶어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어요. 피크닉 후 한강 주변을 산책하며 동아리원들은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일본인 친구들은 일본과 한국의 차이를 언급하며 서로 비교하기도 했지만 더 이상 서로의 문화나 나라를 깎아내리는 태도는 보이지 않았어요. 한강의 석양 아래에서 나눈 대화는 단순히 여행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배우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며칠을 보내며 가장 놀라운 점 중 하나는 도시 전체가 스마트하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로 가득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첫날부터 우리는 공공 와이파이의 존재를 피부로 느낄 수 있었어요. 지하철역, 카페, 심지어 공원에 이르기까지 인터넷 연결이 끊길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정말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인터넷 연결이 중요한 여행자들에게는 이보다 더 완벽한 환경이 없었습니다. 동아리원 중 한 명은 휴대전화 데이터를 거의 쓰지 않았다며 공공 와이파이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서 돈도 아끼고 연결 상태도 아주 안정적이야 라고 감탄했습니다. 이탈리아 출신의 한 친구는 우리나라에서는 와이파이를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쓸 수 없어. 보통 카페에서 비밀번호를 요청해야 하거나 돈을 내고 인터넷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서울은 정말 디지털 도시야.
이런 점은 유럽이 배워야 할 부분이 많아 보여. 라며 한국의 스마트한 생활 인프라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한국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날, 우리는 모두 각자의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서울에서 보낸 시간이 그리 길지는 않았지만 그 안에서 경험한 것들은 각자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듯 했습니다. 제가 고개를 돌려 동아리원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살펴보니 그들 모두가 알 수 없는 묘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어떤 친구는 창밖을 바라보며 한강을 지나치는 풍경을 눈에 담고 있었고 또 다른 친구는 휴대전화로 찍은 사진을 넘겨보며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버스 안에서 조용히 있던 한 친구가 문득 말을 꺼냈습니다. 하버드 친구들이 왜 그렇게 한국 여행을 추천했는지 이제야 이해가 돼. 그들이 경험한 것들이 우리도 똑같이 느껴졌던 것 같아. 그녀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는 분위기가 되었어요. 맞아. 여기 있는 모든 게 정말 인상적이었어. 도시의 활기, 사람들의 따뜻함, 그리고 문화적인 깊이까지 정말로 잘 짜인 여행 같았어. 독일 출신의 친구가 덧붙이며 그는 특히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조화로움이 마음에 들었다고 했습니다. 놀라웠던 건 일본인 학생들조차 이 대화에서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유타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나는 솔직히 처음엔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 한국에 와서 보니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훌륭한 나라였어. 특히 사람들의 친절함은 정말 놀라웠고 그런 점은 우리도 배워야 할 것 같아. 그의 솔직한 고백에 버스 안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타케시는 아무 말 없이 앉아있다가 이내 작게 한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어요. 솔직히 인정할게. 처음에는 자존심 때문에 한국에 대해 너무 편협하게 생각했어. 하지만 이번 여행을 통해 한국이 가진 매력을 직접 경험하고 나니 이곳이 정말 놀라운 곳이라는 걸 알게 됐어. 모든 면에서 배울 점이 많더라. 켄 역시 작은 목소리로 맞아. 이런 디지털화된 시스템이나 문화적 다양성은 우리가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절대 몰랐을 거야. 한국 사람들도 정말 멋지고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편견이 부끄러워졌어. 라며 동의했습니다. 그들의 솔직한 발언에 동아리원들은 놀라워하면서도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우리 모두가 서로 다른 배경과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지만 여행을 통해 하나의 공감대를 형성하게 되었다는 것을 느꼈어요. 결국 우리가 가본 여행 중 최고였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미국인 친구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말에 버스 안은 한바탕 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일본인 학생들조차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보였고 그 모습을 본 다른 동아리원들은 더 크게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날의 분위기는 여행의 모든 순간을 총정리하는 듯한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이번 여행이 단순히 관광에 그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새로운 시각을 열게 만든 계기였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여행지를 넘어 우리에게 가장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될 곳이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엘리트들조차 한국의 우수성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사연을 들으니 한국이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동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